네, 2023년 2월 28일 이정훈입니다. 국민을 멸시한 대통령 문재인에게 왜 대한민국 검찰은 책임을 묻지 않나? 주사파에 휘둘린 이념정치 펼친 그들은 주권재민이라고 하는 공화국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무시했습니다. 오늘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3부가 정의용 안보실장, 노영민 비서실장, 서훈 국가정보원장, 김현철 통일부 장관을 불구속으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기소했습니다. 국가정보원법상 직권남용 등등의 혐의입니다. 그거 다 아시는 겁니다. 2019년 11월 달에 북한 어민 2명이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근데 그들한테는 꼬리표가 달라붙어 있죠. 북한에서 16명을 살해하고 도주했다. 그런데 이들을 바로 북한으로 돌려보냈어요. 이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때 문재인 정권의 논리는 흉악범은 받지 않는다. 네, 그렇게 보장한 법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올 경우 흉악범을 받지 않는다는 법은 있어요. 외국인을 우리 국민이, 우리 국가가 보호할 의무는 없습니다. 인도적인 차원에서 보호해 줄 수 있지만 흉악범을 보호할 의무는 없어요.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흉악범이라도 우리 국민이 먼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보호를 해주고 그에 대한 처벌을 하면 됩니다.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자기가 한 범죄에 대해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어요. 이 중요한 권리를 이 사람들은 묵살한 겁니다. 북한 주민도 우리 헌법상 국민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쪽으로 넘어오는 순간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서 우리 국민이 되려면 귀화를 위한 시험도 보고 뭐 조건을 갖춰야 되지만 이들은 아무 조건 없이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 됩니다. 우리 국민들인데 우리가 그쪽을 해방시키지 못해서 수복하지 못해서 적치하에 있을 뿐입니다. 반국가 단체의 억압을 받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의 국민입니다. 이 민주주의하고 국가에 대한 중요한 인식에 있어서 문재인 정권은 완전히 엉터리였어요. 이게 주사파적 사고들입니다. 북한을 외국처럼 봤어요. 헌법도 바꾸지 않고 헌법 위반입니다. 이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모든 일에는 사정이란 게 있잖아요. 이유가. 살인을 했더라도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오자마자 이틀 만에 돌려보냈나 그랬는데, 이틀이면은 합심조를 만들어서 합심도 못했을 때입니다. 합심을 한다는 거는 국가정보원, 지금은 방첩처죠. 방첩사죠. 기무사, 경찰의 대공 보안팀들이 들어가서 이제 그 사람들이 왜 왔는지, 뭐 했는지 쭉 거짓말 하는지 이렇게 신문을 하는 겁니다. 신문을 할 때 중요한 과정이 바로 묻기 전에 라포라고 하는 과정이 있어요. 라포. 라포는 불어예요. 이게 원어가 RAPORT인가? 제가 불어 스펠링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이게 뭔가 하면 서로 교감하는 겁니다. 저는 기자로서 좀 제법 많이 탈북자들을 만나본 사람입니다. 아주 초년 기자부터 만났는데, 저 사실 굉장히 그들과 대화하는데 힘들었어요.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게 괜찮습니다 라는 건지 해달라는 건지 좀 지금도 헷갈려요. 뭐 여자들이 아 됐어요 그러는 게 하지 말라는 건지 하라는 건지 연애할 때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게 뭔지, 그 다음에 그들이 늘 할 때 보면 내 감각을 잘 못 잡겠어요. 제가 많이 알아듣는데도 용어도 우리랑 다른 게 많고요. 그건 뭐냐면 서로 왜 친구끼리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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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해도 다 알아듣잖아요. 친한 친구는. 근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 인간끼리 가장 통하는 게 뭡니까? 서로 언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처음 만나서 대화하는 게 되게 먹을 걸 줘서 하죠. 물을 주거나 그럼 그거 먹고 먹으면 기분 좋으니까 웃으면서 이제 조금 조금 대화하다가 이제 그러지 않으면 바로 싸우게 되니까. 그래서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있으면 처음에는 신문을 하게 되면 긴장하니까 편하게 담배도 주고, 남자 같은 경우 먹을 것도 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그러면 긴장했던 마음이 좀 풀어지면 그 다음에 뭐 우리 좋은 데 데려갔다, 그때부터 이제 슬슬 물어보면서 그것도 이제 뭐 어이 뭐 자네 가족은 몇이야? 이런 거예요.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서서히 묻는 거죠. 라포 과정을 거친 다음에 합심인데 라포도 안 하고 보냈어요. 아주 나쁜 사람들이에요. 자, 이걸 보낸 거를 검찰은 현재 조사한 바에 따르면 대통령 청와대에는 두 명의 실장, 안보실장하고 비서실장이 있고, 그 밑에는 이제 <clears throat> 수석이 있고 뭐 보좌관들이 있고, 그런데 두 명의 실장들이 다 기소가 됐습니다. <laughs> 이 정도 되면 대통령이 시킨 게 틀림없는데 대통령은 기소를 안 했어요. 문재인이 북송 결정을 보고받았지 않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은 재판 앞두고 있어 말하는 게 부적절하다면서 대답을 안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문재인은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노영민 비서실장 주재 회의에서 2019년 11월 4일 강제 북송을 결정했다. 그리고 정의용 안보실장은 서훈 국정원장과 함께 합신조의 합심을 중단시켰다. 아주 대한민국 국민을 멸시한 거죠. 왜? 북한하고 관계 개선을 위해서. 그런 건 공작 차원에서 할 수 있어요. 저는 공작을 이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처럼 이렇게 공개되고 온 경우를 하게 되면 이건 아닙니다. 공작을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그리고 문재인 정권은요, 참 이게 정치의 엄혹함인데, 문재인 정권 시절에 대한민국은 핵탄두만 올리지 않으면 ICBM도 만들어도 좋다라는 허가를 미국으로 받습니다. 우리가 미국과 미사일 지침을 맺어가지고 처음엔 180km, 그 다음에 300km, 그 다음 뭐 800km 이렇게 항상 거리 제한을 받고, 탄두 중량도 500km, 뭐 1km 이렇게 500kg, 1톤 제한을 받다가 탄두 중량 거리 다 무제한으로 다 풀립니다. 그걸 문재인 정권은 자기네가 반북 투쟁을 했다는 증거로 내세우는데 그건 아니고 친북 투쟁은 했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이런 것도 합니다. 그리고 잠수함에서 SLBM도 쏘고 개발하게 하고 그런 것도 합니다. 그럼 북한은 쭉 보면서 문재인 정권이 뭐 하는 거야 하고 보면서 의심을 하면서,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내놓는 그 단맛, 돈은 띄어먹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탈북자 보낸다고 해서 그들은 자기네를 배신하고 간 자들이 돌아왔으면 얼마나 좋아요. 처벌해버리고 꼼짝 못하게 주민 잡을 수 있지. 갖다 줘도 쟤네들은 문재인하고 다시 대화 안 합니다. 근데 이걸 갖다 줬어. 이건 공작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엉터리입니다. 엉터리. 주권재민도 무시한 겁니다. 저는 이 사건을 문재인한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보는데, 역시 윤 대통령이 대통령에 대해서는 좀 아직 안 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이 공화정으로서 대한민국 주인은 국민이다 라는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이 주사파적 망상에 사로잡혀서 그거를 실현하는 정부적 판단으로 하니까 이따위가 나오는 겁니다. 그 임종석이니 뭐니 이렇게 민주당 떨거지들 문재인 빠들이 계속 이거 갖고 아 이거 흉악범을 어떻게 하란 말이냐 떠들고 있는데 이거 다 개소리입니다. 민주주의를 멸시하는 발언들입니다. 그래도 우리 김성한 안보실장이 가시고 나서부터 이런 걸 조사가 이루어져서 기소까지 하게 됐네요. 다시는 이러한 정치인들 안 나오도록 좀 준엄한 재판이 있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그리고 문재인한테는 반드시 책임을 묻는 쪽으로, 대통령도 국민한테 위임받은 권력인데 자기가 왕인 줄 알고 마음대로 보내라 이라 했다면 이건 정말 이거는 국기문란도 이런 게 없습니다. 문재인은 처벌해야 된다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